아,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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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주님.
아까 빵 주셔서 잘 먹었어요. 점심 안 먹었는데.
아니 근데 되게 사기래.
만세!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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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나라를 살려주셨습니다.
불법영장!
불법영장! 불법영장! 불법영장! 불법영장! 불법영장! 불법영장! 불법영장! 불법영장! 불법영장! 불법
위조공문! 위조공문!
위조 공문! 위조 공문!
위조공문!
위조 공문!
아, 지금 들어가 버리지.
대통령 구해올까 우리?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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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원천 무효! 원천 무효! 원천 무효! 원천 무효! 원천 무효!
오동훈을
구속하라! 이재명 사랑하라!
법도 없고 저 마음대로 뭐야.
후손들의 문제죠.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엄청나게 오셨습니다. 엄청나게 오셨어요. 아, 국민의 승리입니다, 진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정광 목사님 그 수고와 피와 땀을 들인 그 헌신이 이렇게 아름다운 열매로 나타나네요. 정광 목사님 최고입니다. 우리 참 선지자, 참 목사님, 이 시대에 이렇게 귀한 목사님 어디 있겠습니까? 너무나 존경하고요. 건강하게 미국 잘 다녀오시고 또 좋은 결과 가지고 그렇게 돌아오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주 완전 축제회장이네요. 축제회장. 아, 진짜 우리 애국 성도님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추위에 밤을 새워가면서 너무 고생하셨어요.
여러분, 오늘 이 자리까지 행진하고 왔다는 자체가 역사에 길이 남은 사진 다 하나 찍었죠? 예. 찍어 자식들한테. 예?
맞습니다.
이 자체가요, 여러분 역사에 남아요. 대한민국 역사에 이런 거 없어요.
앞으로 돼 있다 봐라.
포항의 어느 차는 이런 인원 체크하는 게 햇도 아파가지고 그냥 가버렸어요. 내가 있으니까 그래도 여기까지 가. 내한테 박수 한번 줘봐. 자, 여러분. 두 사람 만나. 저 하나. 자, 저 여기 오면은 우 그래요. 자, 잠깐만.
빨리 와!
이제 기쁜 소식을 안고 돌아가시네요. <laughs> 집으로들 가시는 분들도 많고 지방에서 먼 데서 오셔가지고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는 저희 인생이 아마 인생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감격하네요.